네, 안녕하세요. 민트꽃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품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거치대가 오늘따라 이상하게 잡히네요. 아, 왜 그러니 거치대야. 됐습니다. 네, 잠시만, 너무 헷갈려서. 오늘은 제가 그걸 해볼 거예요. 작품 소개를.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작품 소개가, 작품이 제가 소개할 것보다 좀 더 많은데, 좀 똥컬, 진짜 똥컬인 거는 좀 넣어놨어요. 소개를 좀 못할 것 같아요. 먼저, 이건 허니브레드고요. 이런 식으로 있고, 제가 요거를 좀 더 일찍 만들었어요. 요거는 생크림을 요거 몰드로 떴고요. 그래서 살짝 너무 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둘 다 파스텔을 안 갈아서 세 번째인가 네 번째로 만든 것 같은데 이건 생크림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소스가 살짝 똥색이 돼버려서 살짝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요거는 그냥 뭐가 밑에 묻어가지고 그냥 가리는 것처럼 했어요. <laughs> 요거는 타르트판에다가 생크림도 올리고 그랬는데 여기 딸기 한 개가 빠졌어요. 어디 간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리고 요거랑 요거 된장찌개고요. 요건 제가 레진 사고 나서 좀 있었을 때 그때쯤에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걸 먼저 만들고 이걸 두 번째 만들었던 건데 화면엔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지만 여기에 좀 더 잘 색깔은 더 잘 나온 것 같고 이건 토핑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올렸었는데 삭제했었죠. 좀 똥콜로 나온 건데 접시가 좀 아까울 정도로 그거 이름 뭐였더라? 아, 갑자기 이름 기억 안 나지? 왜? 왜? 어? 어쨌든 있고요. 아, 갑자기 이름 안 나. 그리고 이거는 떡볶이고요. 제일 아쉬운 거는 접시에다가 쇼핑몰 접시에다가 못한 게 제일 아쉽고요. 떡볶이가 잘 나온 것 같은데 좀 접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행히 접시가 너무 이상한 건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밥이고요. 그냥 이건 미사상가 거기에서 1,500원을 주고 산 비싼 접시인데 <laughs> 이게 빠지구나. 헐, 대박이다. 어쨌든 이렇게 빠진 밥이고요. 이건 나중에 또 다른 데다가 사용하도록 할게요. 아, 붙여야 되는 거를. 근데 어쨌든 이렇게 밥이 있고요. 미역국 제가 올리려고 했다가 아, 올렸나?
미역국 올렸나? 안 올렸나? 안 올렸을 것 같은데 안 올렸어요. 네. 안 올렸죠? 네. 어쨌든 미역국 처음으로 만든 미역국인데 살짝 네. 요거는 맨 처음으로 만든 돈가스고요. 크기가 살짝 큰 것 같아요. 제 두 손가락 정도? 소스가 너무 많이 발린 것 같아서 아쉬운 점이 많고요. 접시도 수제 접시라서 더럽게 그냥 펴가지고 한 거고요. 잠시만요. 이거는 치즈케이크. 이것도 올렸는데 삭제를 했죠. 여기 레진을 발라서 딱딱하고 맨들맨들해 보여서 예쁜 거, 개인적으로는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피자고요. 처음으로 만든 피자라서 아쉬운 점이 많은데 제가 아직 리스를 안 발랐어요. 바니쉬를. 이렇게 있고 이거는 레진 처음 보고 나서 만든 거예요. 제가 좀 잘 아껴서 쓰는, 좀 안 좋은 뜻으로 좀 아껴서 써가지고 제가 좀 너무 아껴 써가지고 제가 레진이 모두 다 부족해요. 국 만들 때도 미역국 만들 때도 처음 했다가 너무 적어가지고 다시 짰어요. 그리고 이거는 시리얼. 이것도 올렸었죠. 근데 삭제했고. 그리고 이거는 애호박전인가? 그거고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토핑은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 이거는 두 번째 피자고요. 이렇게 조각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두 번째로 만든 건데 이게 너무 잘 안 나와서 제가 불고기 피자를 주제로 했거든요. 불고기 피자밖에 토핑이 알맞는 게 없어서 어쨌든 이렇게 피자, 살짝 큰 피자죠. 크게 나와서 아쉽기도 해요. 많이 안 남았는데 이것도 돈가스거든요. 이건 DIY로 만든 건데 DIY로 만든 것 치고는 너무 DIY 잘 넣어줘서 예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아쉬운 점 소스가 없다는 점. 그래도 소스가 여긴 있으니까 여긴 없어도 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건 서양식 아침 식사고요. 출처는 민 100%인가? 잘 모르겠네요. 어째 출처 있는데 못 밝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헐, 여기 분홍색이 묻었어요. 어떡해. 이렇게 소세지 등등 많고요.
이건 카레 돈가스 이고요. 카레 돈가스인데 돈가스 카레 밥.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레진이 너무 없어서, 아니면 제가 다이소에서 이제 종이나 그냥 떡메 같은데 하면 이제 레진 다 빨아먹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기 스푼도 샀는데 1,000원으로 다이소에서. 이거는 씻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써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아실 거예요. 물티슈로 하면 너무 안 되고 물로 씻으면 손도 더러워지고 이게 좀 어려운 아이예요. 레진이란 아이는 아주 귀한 손님이에요. 이렇게 카레 돈가스, 그리고 요거랑 요건 쿠키. 이거는 칫솔로 표현을 했어요. 또 제가 되면 만드는 방법을 올리도록 할게요. 혹시나 이 중에서 만드는 거 뭐 신청하실 거 있으면 제가 만들어 놓은 신청방에 신청을 해주세요. 제가 신청방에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가끔씩 들어가 보는데 지금 꽃슈님밖에 신청을 안 한 걸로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개가 남았는데 이거는 처음으로 만든 라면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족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막 만족하지 않는 그런 작품. <laughs> 그리고 이거는 처음으로 만든 도시락인데 이건 진짜 제가 나름 열심히 해서 만들었는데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게 <clears throat> 된장찌개가 너무 쪼그라들어가지고 레진을 했는데, 그리고 이 소스가 너무 잘 안 보이고 너무 단순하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빠져가지고 다시 목공풀로 붙인 건데. 근데 참 미니어처라는 거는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거의 1년이 다 돼가는데, 아니 1년 아니지. 반개월 정도 됐거든요. 미니어처 한지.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작품들이 많고요. 아, 많은 건 아니고 네, 작품이 그다지 많은 편은 아닌데 일단은 이제 거의 9분이라는, 헐 대박. 10분 동안 찍었어요. 그래서 거의 그냥 9분이야 뭐. 이렇게. 안녕.